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십니다. 설날 연휴 잘 보내셨죠? 예, 내일부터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지난주 거 이제 보겠는데요. 이 지난주 번호가 아주 엽기적으로 나왔습니다. 번호가 지금 단번대하고 10번대, 40번대 전멸이고요. 20번대하고 30번대 위주로 번호가 나와줬습니다. 자동이 17명, 수동이 1명, 수동이 1명. 번호가 너무 어렵게 나와서 예, 수동도 달랑 1명밖에 안 나왔고, 저도 새해 들어서 2주 연속, 예, 2주 연속 이렇게 5,000원에 이렇게 당첨이 됐는데, 이렇게 5,000원에 당첨이 됐는데, 예, 2주 연속 당첨이 됐는데, 지난주엔 번호가 너무 어렵게 나오는 바람에, 예, 3주 연속 5등 당첨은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데도 지금 수동이 한 명밖에 안 나온 이 와중에도 이렇게 번호가 어렵게 나왔는데도, 예, 수동이 한 명이 있습니다. 예. 자동 17명 나왔고, 이런 번호는 1등이 두세 명 나오거나 아니면 2월에 돼야 할 그런 번호거든요. 근데 지금 워낙 사람들이 로또를 많이 사니까는 지난주도 설날 연휴였기 때문에, 예, 지난주에 이렇게 1051은 이렇게 팔렸고, 예, 1050회는 또 이렇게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설날 연휴였기 때문에, 예, 사람들 로또를 이렇게 더 많이 샀습니다. 평상시보다요. 이게 1050회 이제 판매는 총 판매 금액이고, 이 1051에는 더 팔렸죠. 이렇게 이런 번호는 2월이 되거나 아니면 1등이 나와도 한 두세 명밖에 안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로또가 우리나라 인구의 반 이상이 로또를 사고 있으니까는, 예, 지난주 이렇게 설날 연휴라서 이렇게 많이 팔려가지고, 예, 이게 1등이 자동 17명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050편 14명 나왔고요. 예, 3명이 더 나온 거죠. 이런 번호는 2월달 번호이거나 아니면 1등 나와봤자 한 두세 명 정도 나와야 되는데, 워낙 로또를 사람들이 많이 사고 그러니까는, 예, 1등도 이렇게 뭐 20명 가까이 나오고 2월도 잘 안 되고요. 예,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너무 번호가 이렇게 어렵게 나와서, 예, 이제 꽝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번호는 이게 1등이 5명 밑으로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2월 되거나. 근데 지금 워낙 사람들이 로또에 기대를 걸고 있고 희망을 걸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사다 보니까, 예, 자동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예, 또 번호가 또 어려우니까 수동도 한 명밖에 안 나왔죠. 예. 예. 그럼 뭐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이번 주 거를 봐야 되는데, 예, 이번 주 거는 또 번호가 또 어떻게 나올지, 예. 지난주처럼 뭐 엽기적으로 번호가 나올지 아니면 그냥 뭐 평소 이렇게 뭐 대로 이렇게 나와줄지는 그건 뭐 모르지만은, 일단 번호를 보실 때는 제가 항상 여기 이렇게 말씀드릴 때 이 구간이 매주마다 나오는 구간이라고 이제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달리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구간이 항상 나오는 구간이고, 고정도 가져가시는 분들도 여기서 이제 고정조를 선택하라고 제가 항상 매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여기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느낌상 안 나올 것 같은, 물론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여기 8번과 35번을 보시면은 이 8번은 뭐 잘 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35번 같은 경우는 이 35번은 예, 지난주에 나왔고 또 여기 이 지지난주에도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요 최근에 한 3, 4개월 동안 나온 그 로또 번호를 보니까 같은 숫자가 예, 2회 연속 나온 적은 있지만은 3회 연속 나온 적이 예, 여지껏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3, 4개월 동안 나온 그 로또 번호를 봤는데 이 같은 번호가 2주 연속 나온 적이 있었지만 3주 연속 나온 적은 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35번 같은 경우는 2회 연속, 이렇게 2회 연속 이렇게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나오게 되면 이제 3회 연속 나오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35번은 예, 제외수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뭐 공식이라는 게 뭐 언제고 깨질 수 있는 건데, 뭐 35번이 나온다 생각되시면 이 35번을 예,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저는 이 8번과 35번은 일단은 제외수를 보고 있습니다. 이 35번이 두 번 연속 출연을 해줬기 때문에 3회 연속 나온다는 건 좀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 예, 35번 전 제외수를 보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남는 숫자는 7개 숫자가 남는데, 이 7개 숫자에서 여기서 뭐 한두 개 나와줄지 아니면 다 제외가 될지, 예, 그게 지금 이제 고민이고요. 예, 저는 일단은 8번과 35번, 저는 이 8번과 35번은 저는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머지 7개 숫자에서 이제 여기서 뭐 7개 숫자가 또 제외가 될지 아니면 여기서 또 7개 숫자에서 여기서 뭐 한두 개를 또 나와줄지, 예, 그거를 좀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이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기 이게 로또 횟수 여기 140, 141, 예, 로또 횟수 번호, 예, 140, 141에 해당되는 숫자가 여기, 예, 3번, 4번, 10번, 2번, 26번, 44번, 그리고 이제 여기 40번이 있는데, 이 4번과 10번도 지금 장미수입니다. 장미수. 이게 지금 4번도, 이 4번과 10번도 지금 꽤 오랫동안 안 나와주고 있고, 안 나온 지 한 뭐 4, 5개월 된 것 같은데, 예, 4번과 10번도 이것도 이제 장미수고요. 물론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여기는 뭐 항상 한 주도 안 거르고 매주마다 나오는 구간이었는데 이번 주에는 여기 전자가 제외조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예, 여기가 조금 뭐 제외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요. 그리고 또 여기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 구간도 여기 4개 숫자 여기, 예, 14번, 39번, 17번, 27번, 예, 여기도 좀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여기 숫자가 이제 나와줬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여기 이 구간이 나와줬는데, 이번 주에는 뭐 여기는 뭐 22번과 32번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예, 물론 뭐 나온다고 생각되시면 뭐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지금 이 구간하고, 예, 이 구간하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예, 여기 뭐 구간별로 다 이제 나오게 되는데, 예, 일단 중점적으로 봐야 될 곳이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뭐 12번, 18번도 좀 이렇게 봐야 되는 숫자로 보고 있고, 하여튼 뭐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세로 67 라인 구간, 예, 세로 67 라인 구간에서 번호를 뭐 한두 개 정도, 예, 한두 개 정도 많게는 뭐 3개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챙기시고, 그리고 지난주에 이게, 여기 1라인부터 7라인까지 구간 중에서 안 나왔던 구간, 예, 나왔던 구간, 그걸 또 살피시면서, 예, 번호를 이제 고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그 단번대하고 10번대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예, 단번대하고 10번대는 이번에는 꼭, 예, 챙기셔야 되는 걸로, 예, 보입니다. 예, 지난주에 단번대하고 10번대 안 나와줬기 때문에, 예, 이번 주에는, 예, 단번대 10번대는 꼭 챙기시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가끔 20번대도 안 나올 때가 이렇게 있는데, 예. 1050회도 뭐 20번대가 안 나와줬고, 예. 여기는 뭐 21번 뭐 20번대가 21번 한 번밖에 안 나왔고, 이번 주에도 20번대가 좀 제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여기는 제외수 구간이고요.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 제외수 구간, 여기서 챙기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번호를 또 챙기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도 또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는 편하게 그 조합서를 받고 싶다, 예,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 신청을 해주세요. 예, 메일로, 저는 메일밖에 사용을 안 합니다. 예, 문자 카톡은 안 하고요. 예, 제가 그 구독자한테는 50조합, 비구독자한테는 40조합 보내드리니까는, 예, 여러분들이 그 조합서를 받고 싶으시면은, 제가 커뮤니티에 제 메일 주소가 있으니까는 그거를 이제 거기다가 이제 조합서 받고 싶다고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보고, 예, 조합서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뭐 1등 된다는 장담도 못하고 보장도 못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조합서 신청하실 때, 예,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예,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1등 된다는 보장도 없고, 예, 그런 장담도 못합니다. 예. 운이 좋으면 4, 5등 아니면 뭐 올꽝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예, 신청을 제 메일로 신청을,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커뮤니티에 가시면 제 메일 주소가 있으니까는, 예, 제가 그 컴퓨터 화면으로 이렇게 뭐 10점, 20점 보내는 것도 아니고 40조합, 50조합을 보내기 때문에, 예, 큰 화면으로 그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컴퓨터로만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메일로만 이렇게 보냅니다. 예. 메일 컴퓨터가 없거나 메일 없으시는 분들은 뭐 못하는 거고요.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하고, 예. 시간이 다 돼서, 예. 예. 예, 번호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 예. 제가 알려준 구간, 예, 잘 이렇게 머릿속을 잘 상기하시면서, 예, 번호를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난 편하게 조업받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제 비구독자 40접, 구독자 50접 해서 이제 그 메일로 이제 번호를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10분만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예, 그 이상은 안 되고요. 예. 10분만 받고 있으니까는, 예. 누구나 이 로또 방송을 하면은 그 구독자 1등 배출하는 게 소원인데, 예, 그게 뭐 이렇게 말처럼 쉽게 잘 안 되죠. 이렇게 로또는 이게 어려운 영역이고, 예, 예, 구독자들한테 누구나 1등 배출을 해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죠. 이렇게 워낙 이 로또가 어렵다 보니까 번호도 어떻게 또 튀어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예. 노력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거고, 예. 로또 방송 하면서, 예, 1등 당첨자가 나오기를 누구나 바라고 있죠. 근데 그게 이제 예, 뜻대로 잘 안 되니까, 예, 그게 좀 문제인 거죠. 그런데 여기 세로 67 거는 항상 뭐 번호가 뭐 여기서 뭐 한두 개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는, 예, 그런 것 좀 챙기시고요. 예. 저도 뭐 신경 써가지고 그냥 번호를 뭐 조합해서 뭐 보내드릴 테지만은, 예, 그것도 뭐 어느 정도 좀 예, 복권 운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예. 그러면, 예, 저는, 예, 일단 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15분이 금방 이제 지나가네요. 예. 약간 이번 주에, 예, 번호 잘 선택하셔서, 예, 예, 대박 나시길, 예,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예, 예, 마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